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에 양식을 주셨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두 며느리 중 오르바는 이미 자기 나라, 자기 종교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르겠다고 합니다. 나오미는 룻도 동서처럼 자기 나라, 자기 종교로 남으라고 말하지만 베들레헴으로 나오미와 롯이 돌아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보아라, 네 동서는 자기 백성과 자기 신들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의 뒤를 따라 가거라. 오르바가 자기 백성과 자기 신들에게로 돌아간 것처럼 그렇게 돌아가라고 룻에게 말합니다. 베들레헴은 룻에게 이방 땅입니다. 나오미의 이런 표현은 자기가 속한 나라와 종교가 분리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베들레헴에 있었어야 했다라는 것이죠. 내가 속한 나라를 떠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거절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나라라고 하는 형식과 신앙이라는 내용이 일치해야 한다라는 것을 나오미는 뼈저리게 느낀 것입니다. 불신의 나라, 불신의 땅에서 신앙을 지켜나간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국 모압에서 유대인이면서 이방 여인들을 며느리로 받아들이게 되었던 것이죠. 처음부터 베들레헴을 떠나지 않았어야 했다는 후회하는 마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용에서 미흡하더라도 형식적일지라도 그 땅에 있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틀, 형식은 신앙이라는 내용에 미흡할지 모르지만 조직 교회에 속해 있어야 그나마 연약한 믿음이라도 지켜갈 수 있습니다. 룻의 반응을 봅시다. 룻의 말은 히브리 문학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가운데 있습니다. A. 이별은 없다. 저더러 어머니를 떠나라고 하거나 어머니 뒤를 따르지 말라고 하지 마십시오. A. 이별은 없다. 오직 죽음만이 우리를 갈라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B. 살아서도 함께. 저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따라가고 어머니가 사시는 곳에서 살겠습니다. B. 죽어서도 함께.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에 묻히겠습니다. C. 신앙 고백입니다. 중요한 것이죠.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십니다. 룻의 이러한 반응, 신앙 고백은 엄청난 것입니다. 희망도 없는 나오미를 따라 나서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신앙 고백에서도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고백으로 시어머니를 따르고 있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지만 그는 자기 나라, 자기 신들을 버리고 이민을 가고 개종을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나라, 새로운 신앙, 새로운 땅으로 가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희망이 보이지 않지만 어머니를 따르고 있고 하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명령에 순종한 아브라함 수준에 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 성경을 기록하던 기자들은 이런 룻의 고백과 삶을 꼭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소유한 땅이 없어서 이삭을 주어 시어머니를 봉양하고 뒷바라지를 했던 룻의 삶, 사사시대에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참된 고백과 삶의 모습을 성경 기자들은 꼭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나오미는 룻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마음먹은 것을 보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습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한 나오미를 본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10년 만에 다시 만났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민을 떠날 때에 남자 셋, 이삿짐, 젊음, 그러나 이제 젊은 과부와 초라한 이삿짐, 거기에 남편, 아들 둘 장례를 치르면서 겪었을 나오미, 이민 생활에서 적응하느라 고생했을 나오미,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더 늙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베들레헴 사람들은 그런 나오미를 보면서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나오미의 반응을 보십시오. A. 저를 나오미라 부르지 마십시오. 나오미의 뜻은 기쁨입니다. A 다시 그런데 어떻게 저를 나오미라고 부르십니까? B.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슬프게 만드셨으니 이제 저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마라는 쓴 고통의 뜻입니다. B 다시 여호와께서 저를 괴롭게 만드셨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제게 큰 고통을 주셨습니다. C. 제가 떠날 때에는 가진 것이 많았으나 여호와께서는 저를 빈털터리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은 가운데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서는 저를 빈털터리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나오미가 마라가 되고 기쁨이 슬픔이 되고 단물이 쓴물이 되는 인생입니다. 부자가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으로서는 희망이 없고 절망이 있습니다. 벼랑 끝으로 내몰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땅에 희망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왔을 때는 보리 수확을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도착한 시기가 추수가 시작될 무렵이었습니다. 뭔가 부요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때마침 뭔가 긍정의 분위기입니다. 나오미가 돌아오던 그 상황은 자신의 상황은 비었고 마라였고 고통이었고 빈곤이었습니다. 꿈이 산산조각나고 절망스럽고 고통스럽고 앞이 캄캄하고 죽고 희망이 없었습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비참하고 슬프고 힘든가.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도 가문의 회복과 나라의 회복을 가져올 일을 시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땅에 결실과 추수와 풍성이 시작되는 때였습니다. 그 때가 주는 넉넉함으로 나오미를 위로하고 다시 채워가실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그 어떤 희망도 가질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소망과 희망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이 말씀을 읊조리며 하루를 시작합시다.